일단 C, D, E, F, G, H, I, J, K, L, M, N, O, P 이런 것처럼 A, BIGBANG A부터 Z 안에 빅뱅이 다 담겨 있습니다.
A B C A to G로 사행시 한번 가죠.
갑자기요?
에.
에라이 씨.
E.
이렇게 좋을 줄이야. 두 번 오고 세 번 오고 네 번 오고 다섯 번 와도 좋겠다.
G. 야, 여기까지.
야!
아, G가 안 되네요. G가 안 되네요.
아, 갑자기 내가 여기서 머릿속에 갑자기
갑자기 하는지 몰랐어요.
그리고 이게 진짜 그 멍하니 보게 되더라고. 한 10분을.
예, 정말 많은 팬분들의 이름이
너무 감동이에요.
이름만 보고 딱 끌리는 이름이 있었나요?
끌리다.
<laughs> 많죠.
예.
많았나요?
네, 너무 많고 그리고
사실은 예.
많아요, 심지어?
아니 또 본 팬분들의 그 성함도 많이 올라오더라고요.
네, 그 사실은.
익숙한.